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십삼 장입니다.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여호수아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구약성경 삼백삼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애굽 앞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므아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벡까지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 세온 레바논 곧 헬몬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시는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정복 일단 멈추라 하십니다. 그리고 땅을 분배하라 말씀하십니다. 근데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직 완전하게 다 정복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먼저 분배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땅 정복을 다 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 정복하지 않을 땅을 이미 받은 것처럼 나누라는 겁니다. 이상하죠? 우리 믿는 자들 입장에서는 이상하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루실 것을 믿으니까. 그러나 세상 사람들 보기에는 이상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경우에 우리 믿는 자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선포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내가 지금 손에 잡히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믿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믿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믿음의 역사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얼마 전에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사건을 보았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마지막에 어떻게 합니까? 일곱 바퀴 돈 다음에 와 하고 소리칩니다. 그것은 일종의 선포입니다. 어떤 선포입니까? 하나님, 이 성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내 눈앞에 있는 여리고성 무너질지어다. 그 와 하는 소리 속에 들어있는 선포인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선포됐을 때 너무나 쉽게 무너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믿음장이라고 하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믿음의 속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무슨 말씀이냐? 내가 간절히 바라던 어떤 것들이 실제 내 삶에 이루어지기 전에 내가 믿음의 눈으로 먼저 보고 믿음의 입으로 먼저 말하라는 것입니다. 그럼 그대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믿음으로 보시고 믿음으로 선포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정복하지 않은 땅을 나누는 것은 이방 족속들이 보기에는 이해되지 않는 것이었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의심 없이 믿고 간구하고 기도한 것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이 이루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단순히 그들만의 믿음이 아니라 성경에도 계속해서 강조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아멘. 믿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여러분이 의심 없이 믿고 기도하는 모든 것들 다 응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지파별 땅을 미리 나누게 하신 이유가 일 절에 나오죠. 일 절 첫 부분에 뭐라고 나옵니까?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서 기력이 없으니까 이제 불가능하겠지, 그것이 아니라 죽음을 앞에 두고 있다는 뜻입니다. 얼마, 얼마 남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그가 지도자로 있는 동안에 땅을 나누게 하신 거죠. 이것은 여호수아에 대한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나님은 각 사람의 상황에 맞게, 감당할 능력에 맞게 일을 맡기시는 겁니다. 거기까지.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일을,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을 때 아, 너무 힘들다, 내가 감당하기 참 어려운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 때 여러분 절대 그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감당할 만 하니까 맡기신 겁니다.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맡기신 겁니다. 그래야 믿음이 자라니까. 그리고 또 하나 믿을 것은 그렇게 감당할 힘과 은혜를 분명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맡기셨을 때는 주시는 겁니다. 그 힘으로 여러분의 맡겨진 사명 끝까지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자세히 보면 이상한 것을 발견합니다. 이스라엘 지파가 몇 개 지파입니까? 열두 개 지파 아닙니까? 그런데 땅을 나눠주는데 열두 개 지파에게 다 나눠주는 것이 같지 않아 보인다는 거죠. 칠 절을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아멘. 아홉 개 지파와 반 개의 지파에게만 나눠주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면 나머지 두 개의 지파와 반 개의 지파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우리 지난 시간에 봤지 않습니까? 모세가 이미 요단 땅에서 분배해 주었던 지파들입니다. 르우벤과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그럼 여러분 잘 보세요. 므낫세 지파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죠. 므낫세 지파는 두 개로 나눠져서 한쪽은 동쪽에, 한쪽은 그럼 서쪽에 분배된 거 아닙니까? 다른 지파보다 두 배나 분배받은 거 아닙니까? 므낫세가 누구의 아들입니까? 요셉의 아들입니다. 요셉의 첫째 아들이란 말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 요셉의 스토리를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끌려가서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같이 애굽 총리 된 사람 아닙니까? 믿음으로 그 모든 과정 극복한 사람이죠. 하나님께서 그를 왜 애굽에 보내셨습니까? 이스라엘 공동체를 가뭄에서 구출하기 위해서 보내신 거죠. 요셉은 자기가 총리로 있는 동안에 그 이스라엘 공동체를 끝까지 잘 감당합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 자손들이 땅 분배하는 과정에서도 그 부모의 믿음의 축복이 흐르더라는 것이죠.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각자의 믿음으로 서야 하는 것은 맞지만 부모의 믿음과 부모의 하나님을 위한 섬김의 모습이 그 자손들에게 축복으로 이어지는 것을 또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 그렇게 되어 갑니다. 하나님은 부모의 믿음, 부모의 그 섬김 다 알고 계시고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자손들에게 그대로 흐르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스라엘 민족이 다 정복하지 않은 땅도 분배하는 것을 보고, 그리고 요셉의 후손들이 다른 지파보다 더 많은 분배를 받는 것을 보면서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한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도 믿음이요, 하나님이 한 공동체를 평가하는 그 축복의 기준도 믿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 앞에 이미 약속된 은혜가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그것을 믿음으로 미리 선포하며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건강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으로 나는 건강이 건강하게 회복될지어다.
내 안에 있는 모든 묶임들 다 끊어질지어다. 내 안에 있는 모든 관계들, 내 부모와의 관계, 내 자녀와의 관계, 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회복될지어다. 선포하십시오. 그대로 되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번 똑같은 말씀이 반복된 내용이 나옵니다. 성경에서 똑같은 내용이 나오는 건 예사로 넘기지 마십시오. 그 부분은 자세히 보셔야 되는 겁니다. 레위 지파에 대한 내용입니다. 레위 지파는 다른 지파들과 달리 땅을 분배받지 않습니다. 자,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아멘. 그러니까 레위 지파는 땅을 분배받아서 그 땅에 농사를 짓고 거기서 나온 수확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지파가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온전히 제사 가운데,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가운데 집중해서 그 예배의 제물을 가지고 생계를 유지하는 그런 지파란 말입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냐? 이것이 영적으로 무슨 의미냐? 이것이 삼십삼 절에 더 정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건 같이 읽어보죠. 삼십삼 절입니다. 시작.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아멘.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에게 재산이고 그들에게 물려줄 유산이었던 겁니다. 믿습니까? 이거는 여러분 다른 지파와 비교할 수 없는 절대 축복입니다. 이 말씀은 단지 그 당시 레위 족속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제는 우리에게 해당됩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이 세상에 대해서는 레위 족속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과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이제 여러분은 이 세상에 대해서 영적인 레위 족속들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업이며 하나님이 여러분의 재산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냐? 이런 겁니다. 내 안에 하나님으로 꽉 차 있으면 다른 것들 채워주지 않아도 나는 충분히 기쁘고 나는 충분히 감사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레위 족속이니까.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상대적인 것에 감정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왜냐? 절대 은혜와 절대 축복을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여러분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임을 정말 믿으시고 그 사실만으로도 여러분 삶에 꽉 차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며 하나님의 영적인 레위 족속임을 믿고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로 꽉 차서 다른 어떤 것 채워주지 않아도 그것만으로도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사람들의 평가에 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 내 안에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얼마나 감사한지요. 내가 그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 믿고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가 내 안에 가득 차서 내 안에 자연스럽게 흘러나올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기준이 오직 믿음인 것을 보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에서 벗어나는 길을 가지 않게 하시고 믿음에서 벗어나지 않는 그 생각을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은혜의 삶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간절한 기도와 특별히 새벽, 새벽 기도 기간 동안에 부르짖는 이 기도들 하나님 다 응답하셔서 우리 아버지의 뜻대로 채우시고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